지금 성공 파트너와 만나십시오. 청개구리는 수익이다. 청개구리 투자클럽.
안녕하세요. 청개구리 투자클럽 최 대표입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요, KH바텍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힌지 부분에서 핸드폰을 이제 생산하는 거에 관여하는 힌지가 일단은 우리나라에서는 독보적인 종목이라고 이제 아실 수 있어요. 이미 이제 힌지에서는 굉장히 좋은 매출과 그 다음에 수주, 자, 이런 것들이 이제 KH바텍이 거의 전담해서 하는 기업으로 나와 있는데, 자, 주가는 굉장히 무겁습니다. 주가는. 자, 우선 실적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실적이 일단은 이제 잠시만요. 요거 한번 살펴보고요. 자, 올해 일단 이제 1분기 매출이 7억입니다. 7억. 그 다음에 2분기는 매출이 나와 있는데 아직 실적 발표를 지금 이제 한 상태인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살펴볼게요. 실적 발표가 나왔는지. 자, 아직 이제 안 나온 것 같죠? 아직 안 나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종목이 지금 뭐가 있냐면, 뭐 힌지 부분에서도 이제 당연히 이런 실적 부분이 이제 좋지 않은 흐름이 있긴 있는데, 자, 애플입니다. 지금 애플 중요한 거는 이 종목이 애플. 자, 여기에서도 지금 리포터가 이제 발행이 됐네요. 자, 폴더블 폰에 지금 관련해서 일단 이제 힌지가 들어가는 부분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3분기부터 지금 폴더블 신규 모델 출시가 이제 3분기부터 본격화할 예정이다. 그래서 일단은 1분기, 2분기까지는 실적에 대한 이제 뭐 일단 부진한 것들은 어쩔 수 없는데, 자, 이후에 3분기 이후부터니까 지금부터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갈 수 있겠고, 만약에 이 종목이 하락을 했을 때는 좀 중장기로 봤을 때는 충분히 좀 이렇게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애플에서도 지금 폴더블 폰 관련해서 힌지를 지금 이제 일단은 적용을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제 KH바텍이 좀 힌지를 들어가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좀 있어요. 그래서 애플사에서도 지금 들어가는 힌지 부분을 지금 KH바텍이 만약에 추가로 이제 수주를 받는다면 거기에 따라서는 굉장히 큰 시너지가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올해 실적이 지금 여기서 계속 적자이고 그 다음에 흑자 전환을 했지만 지금 올해 turnaround가 지금 나올 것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만, 지금 이 종목은 기본적으로 이제 실적에 대한 이슈는 제가 봤을 때는 그렇습니다. 일단은 아직 수주에 대한 기대감이 좀 남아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서도 나와 있지만 우리나라에서 일단 독보적입니다. 약간 힌지라고 했을 때 이 핵심 부품은 힌지는 아시죠? 이렇게 꺾이는 부분을 일단 계속해서 거기에 들어가는 부품을 이제 생산하는 건데, 자, 여기에서 애플에 관련해서의 이슈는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실 수 있겠지만 모르실 수도 있습니다.
자, 애플에 대한 거는 따로 나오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애플에 대한 거는 따로 나오지는 않은 것 같은데, 일단은 애플이 일단 이제 폴더블 폰 관련해서의 이슈가 있다면, 예, KH바텍이 유력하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계속해서 힌지 부분이 폴더블 폰이 계속 출시가 될 겁니다. 지금도 모델이 두 개 이제 출시가 될 거라고 예상을 하면서 거기에 대해서 KH바텍의 수주가 예상이 돼서 일단은 이제 주가가 지금도 다시 한번 상승력이 나와서 이제 우상향 패턴으로 갈지는 더 봐야 되겠지만, 일단은 이제 지금 애플에 대해서도 기대감이, 수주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라고 보실 수 있겠고요. 일단은 외국인의 매수세, 지금 매매 동향 보시면 외국인의 매수세로 지금 어제도 끌어올린 면이 없다고 볼 수가 없죠. 관여율이 좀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자, 확인을 해볼게요. 자, 46만 주에서 자, 여기서 이제 12만 주면은 상승을 관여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만, 지금 기간이 문제예요. 기간이. 자, 기간이 언제 매수세로 돌릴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가늠했을 때는 이 종목이 일단 외인이 끌어올렸습니다. 외인이 일단 이제 여기 처음에 7월 1일, 2일부터 자, 이 구간부터 계속해서 들어왔다가 자, 다시 하락했지만 그래도 매수세를 계속 보여줬어요. 그래서 외국인이 좀 끌어올린 면이 있고, 그 다음에 기관에서는 매도를 했지만 제가 볼 때는 2분기 실적이 나온 이후에 다시 한번 이제 수주에 대한 기대감, 그 다음에 매출에 대한 이 펀더멘털이 발생이 돼서 이제 모멘텀이 다시 한번 이런 추세적인 게 형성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당장에는 이 고점이 지금 박스권이에요. 여기 고점이 박스권일 것이고, 자, 단기 저점은 높여가고 있지만 이 단기 저점을 어느 정도 계속해서 높여서 유지를 할 수 있을지는 더 봐야 됩니다. 그리고 일단은 지수가 너무 불안해요, 지금 현재. 근데 지수 대비해서는 IT 주에서도 반도체, 그 다음에 뭐 5G, 그 다음에 뭐 2차전지, 뭐 이제 물론 이제 그 폴더블 폰 관련해서 핸드폰 관련주 다 마찬가지지만 지수가 깨지면은 밀릴 수 있습니다. 밀릴 수 있고요. 자, 이 종목은 일단은 이제 철저하게 분할로 접근을 해야 되고, 자, 이게 좀 안 좋은 것들 제가 꼬집어서 말씀을 드리면 이런 양봉들 나와도요. 자, 이런 양봉이 나와서 올라가는 반면에 이런 양봉들 나와도 계속해서 옆으로 기는 흐름이나 하락하는 흐름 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 이 종목을 이렇게 올리더라도 바로 또 이렇게 하락이 나와서, 예, 그 다음에 상승할 것 같이 막 올렸다가도 상승이 제한되고 다시 한번 하락이 나오는 굉장히 지루할 수 있는 종목인데, 자, 이번에는 어떻게 전개될지는 모르겠지만 이 종목의 성장성, 특히 7월달 넘어서서는 이제 3분기에 대한 기대감에 주가를 끌어올릴 만한 흐름들이 이제 정황이 포착되고 있다. 자, 이렇게 보시고 이제 접근을 하셔도 되긴 하겠지만, 자, 철저하게 분할로 접근하자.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